인데 누구 태생이 먼저 인방충인지 생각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왜 렉 걸리지?
어, 렉.
어, 이거 어떡하죠?
아니 지그들은 지그들은 인방이었다가 애니박스 타고 나왔으면서
어, 헌어트님 잠깐 나갔다 와주실래요?
아닙니까 고소미님?
예, 그렇죠. 인방충, 인방충 할 바에, 어, 스투충, 아니, 아닙니다.
아, 아 스콜이라 하던가.
예, 인방충이라 하면 좀 어이가 없는 게, 아니, 스타는 원래 우리 하고 있었는데, 뭘 인방충이야.
지, 예, 지그들 지그들이 문 닫아놓고.
누구지, 이건? 저분 누구시죠?
어.
마이더스.
<laughs> 아 이거 이거 그분 아이디 아닌가요?
진실을,
그 전상욱 선수.
진실을 말씀하고, 지금 다 해설진 다 왔죠?
네.
예.
예. 네, 네. 네.
백음주 들어오라고 좀 화장실 갔죠, 그 사이에. 저는 식은 시간도 없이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힘들어요, 저는. 오늘 근데 사 강 일찍 퇴근하게.
생각해보니까 전 스투 리그도 중계를 하고 싶네요. 제가 스투 다이아를 찍은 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아, 요즘도 다이아인데 하고 싶습니다.
<laughs> 박수.
<laughs>
예, 관중난입.
예? 뭐?
<laughs>
아니 오라는 선수 나누고. <laughs>
이 맛에 스갤리그 보죠.
예, 잠깐 잠깐 fora 홍보하면서 좀, 좀 이렇게 가라앉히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지금 호- 이따 경기 끝나고 제가 그 짤, 그 짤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선수 오, 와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지금 짤 올리고 홍보로 제가 해볼게요.
잠깐, 잠, 네.
선수 와주시고 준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fora 사진 좀 올려주시죠.
저분, 저분, 저분 해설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논객 하나씩
예, fora 잠시만요. 응, 안 돼. 아, 양심이 어딨어. 런했으면은 그 런한 대가를 치러야지. 넌 내일도 영구 제명이야. <laughs> 씨. 이재호하고 내일 회사하는 거는 누구죠?
저요, 저 하고 싶은, 저 이재호 선수랑 영광입니다.
그중요? 아, 그쵸. 그럼 저랑 해줘.
네.
내일 그럼 허너트 선수 내일 못 오나요? 아, 해설위원은 못 오나요?
근데 내일 여덟, 여덟 시 하나요?
수,
열 시 하나요?
내일 열 시요.
수 있는데,
아, 그래요? 저 내일 못 와요.
누구요?
왜?
저 내일, 저 내일 그 학원 조교라서 수업이 좀 열 시쯤에 끝나가지고
그럼 열 시 십 분에 오시면 되죠, 뭐.
아침 오면 열한 시쯤 돼서. 예.
시발. 예.
예. 저 이재호 선수랑 좀 해보고 싶은데, 아이고.
그러면은 저
그, 헌어트님 혹시 만약에 내일 해설, 내일 해설하시면 그것 좀 한번,
네.
구병세 들고 해야 되나?
그거
저기 도청, 도청장치 저분으로 시키, 시키세요.
<laughs> 그 신, 신재욱, 신재욱 선수 요즘 뭐 하고 지내는지 좀 물어봐 주세요.
일단
신재욱 선수.
여기 심지어 실친 있는 걸로 아는데? 스겔에?
아, 진짜요?
예.
요즘 뭐 하신대요?
관중난이 아직도 있나요? <laughs> 관중난.
관중 난입.
어, 개추, 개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 고소미님이 지금 스갤에 글 올렸거든요.
예, 명장면.
네, 개추 한 번씩 눌러주세요.
<laughs>
추천 절차 부탁드립니다.
예.
영민님, 영민님 오늘 별풍선 좀 쏴주세요.
아, 이제 또 고소미. 일단 바로 준비.
영민님, 어, 영민님 오늘 별풍, 잠시만요. 별풍, 별풍 유도 좀 하자.
아, 됐다. 어, 바코드 왜 이러지? 아, 됐다, 됐다. 다시 할게요. 일시정지가 됐네요. 아, 일시정지.
네, 소, 소나쌀. <laughs> 소나쌀, 고소미님.
예. 오 초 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소나쌀.
예, 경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시 테란 카드캡터.
그쵸.
<laughs> 일곱 시 저그 일 백음주 선수예요.
<laughs>
어, 커피를 떨어뜨린 카드캡터 선수가 여기까지 남았죠?
소나살. <laughs> 소나살.
예.
이게 제가 컨트롤, 아, 알탭을 계속 해가지고.
어, 영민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
어, 영민님.
영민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부자세요, 영민님? 어, 감사합니다.
열혈이네, 열혈.
왜 오백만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좋은 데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게 지금 제가 그 알탭 하면서 방송 설정하면서 하느라고 이게 자꾸 중간에 끊길 수도 있어.
<laughs> 예.
이게 막 일시정도 아까 실수로 누른 것 같은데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스갤리그.
지금 사 강 마지막 B조 일 세트 시작했죠?
이백이십일 점 사구가 어떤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었죠? 생각해보니까.
예, 예, 그 선, 이 선수가 어, 골프왕 선수도 이기고 영미 선수도 <laughs> 이겼네요.
예.
아, 그렇군요. 아, 세종키, 세종키 선수는 뭐, 아, 진작에 떨어졌고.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카드, 카드캡터 선수가 사실 지금 가장 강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죠?
어떻게 했어? 그쵸, 커피를 잡았어요.
그쵸.
커피도 잡았.
커피를 잡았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 예전에 이 선수가 커피한테 엔에스엘, 아니, 뭐, 무슨 개인 리그 하나 떨어졌었는데
아, 맞아요. 그리고 어, 저번 시즌도 떨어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저번 시즌을 같이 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 예전에 커피한테 떨어진 기억이 있어요. 투
예, 시즌 파이브죠. 몬테크리스토 그거 아닌가요? 팔 강에서 헌어트 최초 팔 강 아닌가요?
아, 뭐, 뭐, 뭐 몬테크리스토니까.
예?
헌어트 선수 참여해서 그 최초 팔 강 간 리그가 시즌 파이브로 알고 있거든요.
예, 최초 팔 강이죠.
예, 예, 그 올드에 막 투혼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차, 참드 선수 해가지고 호카게 토스 만들고.
마지막 팔 강이죠.
예, 그때 진짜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테란으로 종변했던데 <laughs> 딱히 뭐 늘은 것 같진 않던데. 예, 일단은.
아, 근데 여러분 요즘 그 참드님 접속을 안 하시잖아요.
예, 군대 갔죠.
예.
군대 갔어요.
아, 그렇군요.
공군 가기 전 마지막 개인 리그였는데,
십이 앞 십육 강에서 떨어졌죠, 또.
예,
그래서 저는 참대 올드보이 이런 거 할 줄 알았는데,
<laughs>
헌어트의 올드보이가 이번에도 했는데 십육 강 <laughs> 아쉽게
네.
예, 결승 진출자한테 졌기 때문에
탈락.
네.
사실상 저는 제가 사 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소리 좀 하지 마세요. <laughs>
예. <laughs> 자, 허준, 허준. <laughs> 아, 애비둘 드립하시고. 그분 광탈하시지 않았나요, 이번에?
예, 그쵸. 십육 강에서 떨어졌어요.
에비토스.
예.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좀 그 리그 진행 도중에 아이디어를 제가 고소미 캐스터한테 한, 하나, 하나 냈는데요.
예. 예.
그 연말 총결산으로 크로스 파이널 같은 걸 하나 할 생각입니다.
크로스파인. 예.
예, 어, 열심히 하세요.
네, 후원, 후원은 제가 하고 아마 고소미가 방송을 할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이번 시즌에 우승했던 뭐 넘나것, 커피, 그 다음에 준우승, 그 다음에 우승자, 이번 시즌 우승자까지 하면 세 명이죠.
음, 네, 모르는 일이고요.
그 다음 준우승자들끼리 예선을 해서 한 명을 뽑으면 총 네 명이 되지 않습니까? 이 네 명이서 그 스-,
예. 근데 그게, 예, 그 중요한 게 참가를 안 하면은 선수가
예, 스갤 챔피언십을 한번 하고 싶은데,
예, 일단 뭐
어, 근데 커피가 한 번밖에 우승을 못 해가지고 이게
저, 저글링 달리네요.
어, 근데 이거, 이거 저글링 뛰면은 아니, 아니에요. 이거 안 뚫려요.
예, 사 마린에 추가 마린 오 마린까지 되고 이제 컨트롤로 그냥 막아요, 이거는.
예. 게다가 정찰도 되, 된 상황이라서
예. 서플까지 딱 지어놨고.
이 카드캡터 선수가, 카드캡터 선수가 예전에 그
벙커까지 안전하게.
근데 lair가 빨라요, 저그.
커피 선수의 포지션을 지금 따라가는 것 같아요.
예.
투배럭 이러면은 bionic을 가겠다는 거고. 근데 이 맵이 뮤짤이, 뮤짤만 잘하면 bionic은 좀 힘들 거거든요.
예.
그럼 bionic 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 그리고 투레어 투엠뮤탈 가고 있- 예.
그래서 지금 투엠뮤탈 준비했죠.
예, bionic, 어?
어, 이거 lurker, lurker 올인이죠?
아니죠, 뭔 소리죠? 뮤탈, 뮤탈올인데.
아니, lurker 올인이죠?
spire 올렸어요.
예, 뮤, 투에, 몇, 뮤, 예, bionic 가야죠, 지금.
예, 히드라든 올렸어요.
투에,
아니, 지금 럴 히드라덴 올라갔다니까요.
예.
히드라든 올라갔다고 고소미.
지금 이거 lurker 딱 타이밍이에요. 이거 그리고 가스 계속 한 기록 했거든요?
예.
예.
아, 아, 히드라든 아니에요.
어, 김태경 스갤리그 시청 중?
Spire네. Spire네.
스갤리그 시청 중이라는데?
아, 진짜요?
진짠가? 어?
구라, 구라치지 마세요.
아, 구라야? 근데 지금 저글링 많네요? 일단은 이게 투엠 뮤탈 가면은 이게 되게 좋거든요. 일단은 이 맵이 뮤탈 막기도 힘들어서. 팩토리 올리나요? 팩토리 아직 안 올리고 그냥 barracks만 계속 짓네요.
아, 진짜 김택용 선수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결과랑, 결과랑 아무 상관없잖아.
모르죠?
아, 예.
안 볼 것 같은데요? 설마 이재호 선수가 그 김택용 선수한테 혹시 말했나요?
아니,
그러면은 이, 이 짤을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아, 그러지 마시고요.
아, 예.
예. <laughs>
강강의 고, 고소미님. 예, 입장. <laughs> 예. 누구죠, 저거? 간, 간강 누구지, 이거?
간강.
뭐,
예, 일단 환영합니다.
예, 그리고 저그 일단 이거는
어? 드론 복제네요?
어? 어, 드론 보고 쓰나요?
어?
아, 아니구나. 아, 드론 보낸 거죠?
아니군요.
예, 드론 버그라뇨. 예.
어, 근데 마린 진출하네요?
그 드론에 그거 쓴 줄 알았어요.
지금 테란의 찌르기가 굉장히 빠른데, 아, 이네 다시 들어가네요.
예, 팩토리 짓네요? 삼 barrack의 팩토리인데,
삼 배럭 원팩.
어, 어, 사업을 아직 안 눌렀네요?
김택용 선수, 아이고, 김택용 선수 만약 인증하시면 제가 문상 오천 원 추첨할 때 같이 넣겠습니다.
예, 팩신.
예.
이제 럴커업 좀 있으면 되거든요?
저 lurker up 되면은 테란 찌르기 막을 수 있고,
예, 이제 럴커업이 되긴 하는데,
one lurker라서 인구수 막혔어요, 저그.
어, 인구수가 막혔네요. 이 맵에서 어떻게 하려고 하, 지금 전략을 준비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테란 bionic이 진출했거든요?
그리고 러커는 한 기. 아, 두 기.
어, 이거 설마 뮤탈 spire 생략이고 defiler인가요?
근데 Queen's Nest가 안 보여요. 퀸, 어?
그러면 예, 그쵸. 열한 시, 열한 시 삼가스 올리고 먹어야죠.
어어? 아, 이건 아니에요. 저글링 흘리면 안 돼요.
예, 저걸 너무 많이 잃었죠?
저글링을 왜 흘렸죠?
어, 예?
예, 예, 예.
예? 이게 이럴 게 아닌데.
그리고 열한 시 정찰도 해요. 열한 시 정찰.
테란이 starport까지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벙커도 앞마당에 있고 빈집도 안 되고.
예, 그쵸. 안정적이게 있고 배, 탱크랑 vessel 모아서 끌고 나갈 생각인데 lurker 숫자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아니 뭐 열한 시 미끼 주고 하이브 가겠다는 생각도 아니고 드론 다 밀어넣었는데 근데 lurker 타이밍이 아예 안 맞잖아요.
lurker one lurker 일단 열한 시 쪽 왔고, 아 근데 저거 근데 무시,
예, lurker 한 개 더 있어요.
어, 딱, 어 대충 two lurker 근데 얼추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어요.
투럴커예요, 근데.
됐네요. 얼추 딱 됐네?
예, 됐죠. 예. 예.
예, 귀신같이 됐죠.
계산을 했나 봅니다.
예, 저그 방풀했어요.
오늘
예?
투럴커 귀신같이.
그런 거 말씀하시지 마세요.
예, 근데 일단 two lurker 이거 올라, 어, stop lurker인가요 혹시?
어, stop lurker? Stop lurker?
오, 이거 지금
어?
Stop lurker!
예, 근데 그게
어?
아.
어? 예. 안 하는 게 나았어요?
예, 그냥 안 했는 게 나을 텐데.
아, 근데 이 medic은 무조건 잡았어야 되는데.
그리고 왜냐면 오, 예.
어, 큰일 났네요. 삼 마리 좀 까다롭거든요?
아, 근데 아, 저, 저거 medic mana가 없어서 medic mana가 없거든요?
지금 sunken도 없어서.
저 빨리 zergling 튀어나와서 잡아야 돼요. 이 larva에서 나오는 이,
예.
저글링.
이 egg에서 나오는 게 zergling이거든요?
어, 근데 lurker 깔끔하게.
아, 이건 아, 좋아요. 이거는 해야죠.
예, 빠르게 정리했어요.
근데 테란이 이제 삼 탱 원, one vessel 타이밍 노려서 가면은 이거 막기는 힘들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테란이 테란이 생각보다 marine 숫자가 적어요. 지금. 그리고 medic이 없죠? medic이 없어요?
예. 예, no medic.
테, 테란의 한 방이 강력해요.
예, 이제 medic 두 개 나왔고.
네. 럴커도 시간 벌면서 hive spire는
예, 일단 vessel은 아직 멀었고.
어, 예, 빼야죠. 예.
지금 스팀팩 막 쓰면 안 돼요, 테란.
잘 도망가요? 예. 어, 이거 저그 저그 build가 저그 build가 생각보다 잘 먹고 있어요.
이영호네요, 이영호. 왜 이렇게 자, 예, 자극제를 예, 근데 사- 아 근데 삼가스를 캐야 돼요.
아, 예, 그쵸. 안 깨고 있네요.
예, 예.
예, 돌리지도 않고 있죠, 지금 미네랄도.
예, 일단 overlord도 얼른 찍어주고, 그죠, 스파이, spire도 올라가서,
예. 아, 그쵸. 아, 아까부터 계속 막히고 있었죠, overlord가.
<clears throat>
근데 테란도 인구수 막혔어요.
예, 서로 서로 한입 두입.
근데 이게 사실 카드캡터 선수가 많이 map 연구를 더 열심히 했다면 아마 그 앞마당 위쪽에 있는 그 그쪽에서 러커가 들어오는 걸 아마 경계를 하느라 turret이나 벙커를 분명히 앞마당에 더
예.
어, 또 stop lurker인가요?
과하게
설마?
어, 이거 이건 커요.
어, stop lurker?
아니네요.
이건 커요. 아, 근데
어?
와,
어, 이거 지금
어?
아,
어?
아, 이거 좀 너무 일렀어요.
망했습니다.
망했죠, 이거.
아예 망했습니다. 예.
이거 저그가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삼 대가 망했습니다. 삼 대가 망했어요.
럴커가 지금 저기 어, lurker 지금 예.
예.
근데 저기 위치 너무 뻔해요.
지금 예상 외의 위치에다가 지금 lurker를 심어서 stop lurker를 유도를 하려는 것 같은데
어, 글쎄요, 이거 그냥 가면 vessel 나오기 전에 no vessel 강강 가거든요?
아니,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을 어떻게 지키죠? 앞마당 못 지키죠?
No vessel 강강 갑니다. 잘못하면.
앞마당?
이거 vessel도 나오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예, no vessel 강강.
아, 스캔까지. 열한 시 대처를 할 틈에 앞마당도 같이 했어야 되는데, 그쵸. 열한 시 lurker 내려오고
아, 카드캡터 선수 진짜 날카롭게 찌르네요.
예, 그쵸. 되게 날카로워요.
박지수 선수 같습니다.
정석 플레이로 아주.
삼컨. 아, spire도 늦어가지고 mutal도 없고.
진짜. 어?
오, 예, 이거 이건
어, 어,
어, 근데 잠깐만. 어?
어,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응, 뚫려, 뚫렸어.
아, 예.
뚫렸어.
예, 뚫렸네요.
뒤에 lurker 어디 갔죠? 죽었나요?
뒤에 lurker, 예.
아니, 어, 예.
Two 탱크.
아니, 백음주 선수가 아, 이거 build를 분명히 준비를 한 것 같은데 아, 좀 아쉽네요.
예.
이 백음주 선수 맞죠?
어, 이거 먹죠, 근데 그래도.
예, 배우주 선수 맞죠?
예.
네.
어, hatchery attack하면 깨져요? Hatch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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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chery 깨집니다.
이거, 이거 그냥 marine 들어가야 돼요. marine 언덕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 어? 앞마당만 깨졌네요.
그러면서 테란 지-,
다행히도.
근데 이득 엄청 봤어요, 그래도.
어?
그리고 테란 멀티 먹고 있고.
테란 지금 이제 factory 숫자 늘리면서 late mechanic으로 천천히 전환하면 됩니다.
예, late mechanic 가죠?
예.
이제 mine까지 심으면 돼요.
테란이 엄청 이득 봤어요. 아, 엄청은 아니고 그래도 앞마당 깼어요.
엄청이죠, 이 정도면. 왜냐면 저그가 빠른 하이브였거든요.
예, 이제 삼 가스가 아니라 이 가스 다시.
예. 안 그래도 가난한 상황이었는데.
일단 late mechanic으로 가고 있고 테란이 멀티를 먹고 있거든요. 트리플을 안전하게 아예 세시 쪽으로 먹네요. 예, canal 짓고 있고요.
아, canal은 예, 완성됐어요.
답이 없네요.
저 답이 없죠?
예, 되게 저그가 힘드네요.
이게, 이게 왜 답이 없다고 하냐면요. lurker 숫자가, lurker 숫자가 한 어느 정도는 계속 유지가 돼야 돼요. 근데 lurker 숫자가 일정 숫자가 유지가 안 되면 계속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아, 지금 테란이 병력 둘로 나눠도 저그의 아, 정면 병력을 압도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그쵸?
네.
이제부터 그냥 defiler, defiler 나왔지 않습니까? 뭐 그럼 드-, 못 들어가면, 뭐 못 들어가면 어쩌라고. 상관없죠. 그냥 본인 멀-,
열두 시 후에서 지금 테란 병력도 한번 찔러볼 준비해보고 있고, vulture 돌아다니면서, 예.
그냥 멀티하면서, 멀티하면서 그냥 mine 받고 이러면 그냥 게임 끝나요.
아, 그리고 이거,
vulture 돌파.
예, 벌써 그냥 돌파.
어, defiler, defiler?
이러면서 defiler 잡으면 이득.
어, 어, 좋아요.
어, 예, 살았네요, 네.
아, 이래도 이득이에요.
예, 딥 저그라서 살았다. 테란이었으면 죽었다.
아, 지금 완전 그 카드캡터 선수가 금수저가 될 준비를 거의 다 끝내가는데요?
어? 아니 지금 이거 수험의 상태가?
아, 어, 예, 예.
수험의 상태가? 수험의 상태가?
디엠지죠, 디엠지. 디엠지죠.
디엠지.
예.
예, 약간 역장.
아,
네.
근데 vulture로 계속 이렇게 흔들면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리고 바이 그 탱크를 준비하면은 테란이 질 수가 없죠.
흑, 흑구름 잘 뿌렸어요. 질 수가 없죠, 이거는.
저, 예.
예, 테란은 멀티 두 개나 더 먹었고, 여차하면 심심하면 미네랄 멀티도 먹어도 돼요.
지금 two add-on, two add-on 탱크고, 그 다음에 지금 한시 쪽에 이제 factory 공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면 절대 못 들어요.
예, 아, 초반 bionic이 계속 살아남고 있고, 예.
지금 저 bionic, 저 bionic 정리하는 것도 너무나 힘들어요.
빈틈이 없어요.
거기에 vulture까지.
앞마당에 vulture 들어가면은 예, 그래도 투럴커.
차라리 뮤자, mutalisk 투엠 뮤타를 가는 게 낫지 않았나 생각하거든요.
예.
아, 저 방금 님이 영뮤탈 하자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그 이 맵.
<laughs>
예.
만약에 네가 영뮤탈 하자고 했으면은 철부냐고 하려 생각.
<laughs> 예. 고소미 리그는 항상 해설을 믿, 믿으면 안 돼요.
네.
페이크를 언제든지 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vessel 나왔죠, 테란? 지금 테란 업그레이드가 공일업인데 좀 있으면 금방 이일업은 금방 되거든요?
아니, 저 이레, 저 이레디도 굉장히 그 부담일 텐데
예, 그렇죠. 투아발이 올렸기 때문에.
예, 센터를, 예.
이런 걸, 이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타개를 해나가려고 그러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센터를 테란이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예전 아가오 선수가 생각나네요. 시즌 육 아가오 선수, 예, 십육 강.
예.
예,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그 장면을 떠올리시거나 다시 보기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기 힘들어. 예, 예, 뭐.
배틀 관광 당했거든요, 아가오 선수.
여러분, 아까 고소미가 글 올린 거 개념글 추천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열 개밖에 안 돼가지고 개념글로 아직 안 올라갔어요.
예, 포거가 이런 건 주장 안 해주네요.
아니, 퍼거 걔 수추, 수추충이에요, 걔.
예, 스, 오, 이레데이 걸림.
어, 예, 이레데이트 overlord.
예, 오, Devouring One. 아, 죽었네요.
<laughs> 그 스토리상 디바우링어는 주, 죽으면 다시 부활하죠?
아,
아, 그래요?
저그 인구수 막혔어요.
이게 막 헌터킬러란 영웅 하나 있는 게 아니라요. 막 헌터킬러 여, 여러 마리 있고 막 그러던데요?
아, 그래요?
네. 역시, 역시 스겔의 엄재경.
탱크, 예.
예, 역시.
테란 지금 탱크 앞마당 포격 들어가는데,
예, Defiler. 예, 어디로 따라가죠?
아,
아, 진짜 이영호 선수가 이런 플레이 되게 잘하더라고요. 그 일렉트릭 서킷에서 이런 쪽 있잖아요.
네.
이런 쪽.
언덕이요?
hatchery 닿죠. 그리고 예, 그렇죠.
네.
이런 언덕 지형.
야, 이거 이러면은 또 앞마당 두 번 깨져요.
아, 진짜 스겔의 정명훈은 넘나것인가 했더니 카드캡터가 갑자기 나타나서 아, 이거 되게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예, 이거는
어, 근데 저그 일단 서플 부수고 있는데 별로 의미가 없죠.
예, 팔 대 이로 테란이 유리하네요.
어, 그, 그 와중에 다섯 시 드랍 왔었네요.
예, 그렇죠. 서플 많이 부쉈는데, 예.
서플 다 깼고.
부관참시.
문제는 당장 이 병력을 막을 수가 없어요.
아, Defiler 계속 끊기고.
아,
아, 황판파가 나오나요?
야, 카, 카드캡터 선수 지금 이렇게 사 강만 가도
아, 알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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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까기.
예, 황판파 일어났네요.
우리, 우리 스겔, 스겔 챔피언십, 스겔 챔피언십
어, 근데 마인, 마인,
일단 예,
Lurker 지금 바로 해야죠? Lurker 바로 해야죠?
예, 황판팝. 어, 그래도 막, 그래도 간신히 막았네요.
진짜
근데 이제 이, 이런
근데 막아도 막은 게 아니죠.
신의 가오가 있었어요.
근데 drop을 보면은 골리앗 뽑죠 이제. <laughs> 그쵸, 골리앗 뽑죠.
그렇죠. 원래 late mechanic 자체가 vulture 어느 정도 하고 그 뒤로 그냥 탱크 골리앗 가더라고요.
벌처는 마인이 사기라서.
그쵸.
사기 아닌데요?
사기죠.
사기 아니고요.
예, 사기죠.
네. 네, 다음 푸징징 저징징.
일단 저그 이제 사실상 못 이기거든요. 이제는 그냥 정신승리로 마패돌 하던가.
예, 그냥 퀸을 뽑아서
예,
네, 멘붕, 멘붕게임님이 지금 댓글, 아니 이거 채팅창에 글 올리셨는데 스갤리그 사람들 자원 남는 거 보면 나도 할만할 것 같은데.
있어요.
네, 참고해주세요.
이게 방송 경기라서 좀 긴장한 것도 있고, 원래 리그 하면은 제 실력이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저, 저도 그래요.
허너트, 어, 머여비가
버너트님.
오, 예.
또,
어이구, 어이, 아 이거 투팔로, 투팔로가
스캔 한 방이면은 마인에 죽었어요. 이래도 마인이 사기가 아닙니까?
네, 아닌데요.
예, 또 여기 고소미 스갤리 뚫네요.
아, 여기도 뚫리면 <laughs>
야, 이거
예, 리그 마냥 망했죠.
네.
예, 황판파,
왜, 왜 장악하십니까?
벌써 지나가면 되죠 이제. 아, 주네요 그냥.
벌써
인구수도 꽉 찼겠다 얘.
이제 골리앗으로 환산하겠다.
예. 아, 드랍 가던 overlord 죽고.
아, 거의, 거의 이거 김명운 헌정 경기 아닌가요?
태사기, 태사기.
<laughs>
이 정도면 지지죠?
김명운 헌정 경기 맞죠, 허너트님?
예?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이거 김명운 헌정 경기 아닌가요?
예, 네.
아, 저는 에이비씨 마트 결승전을 못, 보- 못 봤기 때문에
아, 님 안 보셨어요?
예, 저는 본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저 진짜 생방으로 보다 자, 생방으로 보다 자살할 뻔했습니다.
<laughs> 날조.
예, 저는 대학교 가서 아니다.
네.
예, 이제, 이제 사실상 끝났죠.
저는 직관을 갔거든요 그때.
아, 예, 그, 죄송합니다.
직관충. 지지.
지지.
지지. 그 여러분들 스갤, 스갤 챔피언십에 대한 내용은 제가 그 이 리그가 끝나고 스갤 챔피언십에 대한 글을 차후에